정확한 교육정책 정보, 최신 교육뉴스, 자녀교육, 부모교육, 이 모든 것을 한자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곳, 학부모온누리. 드디어 학부모 온누리의 누적 가입자가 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여덟 개로 시작했던 온라인 과정이 어느덧 육십여 개가 되었고, 단순히 자료를 다운로드하던 홈페이지가 이북과 온라인 생중계까지 시청 가능한 학부모를 위한 종합 콘텐츠 서비스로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학부모님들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하고 재미있고 유용한 온라인 교육과정과 최신 교육정책, 교육뉴스, 교육자료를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더 나은 서비스로 학부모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잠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영상 하단에 이벤트 참여 내용을 꼭 확인해 주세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학부모를 위한 모든 것, 학부모온누리.